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요즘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이분의 사주를 여러분들에게 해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분의 사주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면서 사주라는 것이 어떤 건지 이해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우연히 제가 어저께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요, 제가 요즘 진짜 유튜브 많이 봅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이 김호중 씨의 사주에 관한 이야기가 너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런데 거의 대부분들이 참 무속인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만큼 누누이 얘기했죠, 그죠? 무속인들은 사주에 관해서 얘기하면은 안 되는 분들이라고, 그리고 그 무속인들은 전부 사이비 무속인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이유에 관해서는 제가 영상에 다 촬영을 해뒀으니까 여러분들이 시간 되시면 제 영상을 한번 보시면 그 이유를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에요. 그렇게 엉터리 사람들이니까 이 김호중 씨의 사주에 관해서 자기네들이 엉터리로 그렇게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마치 뭐 모르는 것 같이, 그죠? 김호중 씨 사주를 모르는 척 하면서 주었더니만 이렇게 대답하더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제가 세상에 참 사기꾼도 많고 나쁜 사람들도 정말 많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그것을 이렇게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 유튜브에 이렇게 촬영하시는 분들, 그분들을 절대 믿으시면 안 될 것 같다. 참 이 사주학 분야에는 엉터리 이 사이비 점술가들, 사이비 무당들이 너무 많더라. 차라리 어디 철학원이나 이런 데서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큰 금전적인 손해를 보거나 물질적인 손해를 보지 않죠, 그죠? 그런데 엉터리 사이비 무속인들한테는 한번 걸리면 정말 애먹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뉴스에도 그런 얘기가 나왔더라고요. 귀신 붙었다면서 몸에다 불 붙여가지고 사람을 죽여서 구속된 사이비 무속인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참 무당들 참 큰일입니다. 우리나라의 무당들은 정말 없어져야 될 존재들인 것 같아요. 정말 암적인 존재들이에요. 자, 제가 본론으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 사이비 무속인들 때문에 그래요. 사주학을 정확하게 분석하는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으면 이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까지는 안 했지 싶은데, 무속인들이 그러는 거 보니까 참 기도 안 막히고요. 무속인들은 사주가 뭔지도 모르잖아요. 이렇게 놓게 되면요, 이분의 사주는 절대로 풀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분의 사주만으로는 절대로 이분의 사주에 관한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한다는 자체가 거짓말입니다. 제가 그 부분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런 일로 인해서 사이비 무속인들에게 절대로 현혹되지 마십시오. 참 두 번째 이유 말씀드려야죠, 그죠?
두 번째 이유는 저랑 같은 을사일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을사일주의 특성에 관해서 성격적인 특성은 있어요. 기본적인 성격적인 특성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두 가지 이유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제가 우선 아까 하던 말 계속할게요. 이 사주를 실을 모르는 상태에서는 절대로 이 사주에 관해서 이야기할 수도 없을 뿐더러 이 사람의 나머지 후천운을 모르고는 절대로 사주에 관해서 분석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냐면, 자, 여기에는 0과 월 1만 있죠. 이분이 91년생이더라고요. 91년도가 신미년이에요. 91년도에 태어난 신생아 수가 몇 명인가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만요, 약 71만 8천 명이 태어났더라고요. 그래서 72만 명으로 우리 가정을 하고 이야기해 볼게요. 72만 명이 신미년에 태어났습니다. 신미라는 연을 가진 애들은 72만 명입니다. 그러면 신미에 정유라는 정유, 다른 12달이죠. 그러면 신미에 정유라는 간지를 갖고 있는 사람은 몇 명인가 보면 12로 나누면 되겠죠. 그죠? 12로 나누면 약 2만 6천 명 정도 되나요? 2만 6천 명 정도 됩니다. 신미에 정유라는 간지를 갖고 있는 사람은 2만 6천 명입니다. 그 중에 신미에 정유에 을사라는 간지를 갖고 있는 사람은 몇 명이냐면요, 을사는 30일 중에 하나죠. 그죠? 다시 2만 6천 명을 30으로 나누면 되겠죠. 약 900명 정도 되겠네. 그죠? 신미에 정유에 을사라는 간지를 갖고 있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900명 정도 됩니다. 그 900명이 김호중 씨 같이 미스터 트롯에 다 나오지 않았죠. 또 각계각층에 있는 사람이다 하더라도 그때 동시에 김호중 씨 같이 그렇게 발복하는 그런 일은 없겠죠. 이렇게 사주를 하는 사람들이 자꾸 모순된 말을 해요. 한 걸음만 물러나 보면 아이고 이 사기꾼들아 소리가 나올 만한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으니까 참 답답하죠. 일제시대 때 이렇게 만든 것들을 아직까지 꿈을 못 깨고 그렇게 사람들한테 현혹해서 사기를 치고 있으니까 참 같이 사주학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정말 너무너무 안타깝고 기가 막히는 그런 일이에요. 더군다나 무속인들은 사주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사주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런 무속인들한테 절대 연락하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저도 무속인들을 많이 접해보기도 했지만요, 제가 아는 몇몇 무속인을 제외하고 정말 도 닦는 심정으로 그렇게 살더라고요. 그 몇몇 무속인을 제외하고 인터넷에 나와서 사주에 관해서 얘기하고 뭐 성명에 관해서 얘기하고 대운에 관해서 얘기하고 하는 무속인들은 100명 중에 99명은 전부 사기꾼이라고 보시면 하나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한테 절대로 속지 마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900명이라는 사주가 신미, 정유, 을사입니다. 900명이 똑같이 살진 않겠죠. 어떤 사람은 그때 정말 어려운 사람도 있을 거고요. 다 달라요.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떻게 하여서 그렇게 좋은 운을 가지게 되었느냐, 기본적인 틀만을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정과 사라는 화가 있어요. 또 일간은 목이고요. 또 토는요, 이름에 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연에 미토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금이라는 건요, 신과 유, 이름에 금이 있어요. 이렇다는 건 무엇을 말하냐면요, 목의 기운이 너무너무 약하고 화토금의 기운이 아주 강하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목의 기운이 너무너무 약하다는 건 일간이 약하다는 거죠. 만약에 이분한테 목의 기운이 보완되지 않는다면 이분한테는 수의 기운이 보완돼서도 안 돼요. 반드시 목의 기운이 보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간의 목의 기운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 형상은요, 금이 너무 강해서 목이 살아날 수가 없는 형상이에요. 일간이 살아나지 못하게 되면 세상에 어떤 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튼튼하고 자기 스스로가 강하고 나야지 재도 내가 부리는 거고 관도 내가 누리는 거고 명예도 내가 누리는 겁니다. 내가 약하고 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이분 같은 경우는 목의 운이 어떤 식으로라도 와야 되는데요. 운에 보니까 18세 을미운에서 을이라는 목이 왔어요. 그 다음에 28세 갑오운에서 갑이라는 목이 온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을과 갑이 오니까 일간이 목이 살아난 겁니다. 그래서 어떤 형상이냐면요, 목과 화, 토, 금의 형상이에요. 목, 화, 토, 금. 제가 사주의 형태에서 말씀드렸죠. 사주의 형태는 5개가 있는 게 있고 4개가 있는 게 있다. 4개가 있는 것은 반드시 역극이 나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이분이 이 을목이 죽는 역극의 현상이 을미운과 갑오운에서 해소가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분이 마지막으로 크게 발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수의 기운이 굉장히 강한 사람을 만났어야만 되는 거예요. 이분 주변에 이분에게 미스터 트롯이라는 데 나갈 수 있도록 추천해 주신 분, 또 거기에 큰 도움을 주신 분, 또 그렇게 하도록 만드신 분 중에서 수의 기운이 굉장히 강한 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수의 기운이 이분의 목의 기운과 합쳐져서 일간이 살아났기 때문에 이분이 그런 명예를 누리게 되신 거예요. 이분과 똑같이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900명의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우리나라 이름의 80%는 토금이니까요. 이름의 형태는 거의 비슷할 겁니다. 아마 한 700, 800명 정도가 똑같은 형태의 똑같은 대운일 거예요. 그렇지만 그분들이 성취를 이루지 못하신 가장 큰 이유는 수의 기운이 강한 사람이 자기를 도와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한 겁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제가 김호중 씨 팬으로서 한마디 조언을 드리면요, 이분은 수의 기운이 강한 여성분을 만나서 결혼하신다면 평생 아주 행복한 삶을 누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의 포인트는 수와 목의 기운이 강한 사람을 만나는 게 이분의 포인트가 되겠죠. 이분은 어떻게 하든지 수와 목의 기운이 강한 여성분을 만나서 결혼을 하셔서 한 가정을 아름답게 꾸미신다면 평생 자기의 삶을 다 누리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될 겁니다. 사람이라는 건요, 내가 타고난 기운만을 가지고 살아갈 수는 없는 거예요. 반드시 내 후천운이라는 배우자의 기운이 같이 결합이 돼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사주의 기운, 선천운의 기운에 맞는 후천운이 보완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성공을 하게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사주에 맞는 후천운이 보완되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의 삶은 힘들어지는 거예요. 동일한 똑같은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죠? 한 날 한시에 똑같이 태어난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 후천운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정반대의 삶을 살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무속인들, 사이비 무속인들은요, 거의 이런 걸 가지고 사람들에게 현혹을 하고 사람들에게 사기를 칩니다. 이 사주와 동일한 사람, 지금 연, 월, 일 여기까지 동일한 사람은 900명 정도 됩니다. 900명은 절대 김호중 씨와 같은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사주라는 것은 이 선천운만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요, 후천운이 같이 있어야만 됩니다. 이분이 초년 시절에 병신운에서 굉장히 어려웠고 갈등을 하고 방황을 했던 이유는 목의 기운이 보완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일간의 목의 기운이 약하니까 항상 어렵고 힘들고 사고를 치는 그런 삶을 18세까지 살았던 겁니다. 그런데 18세가 되면서 을목운이 오게 돼서요, 일간의 기운이 보완이 되니까, 또 28세가 지나면서 갑오운이 와서 목의 기운이 보완이 되니까 자신의 기세를 발휘를 해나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분은 원체 능력이 뛰어나신 분이에요. 제가 노래를 하는 걸 보고 감탄을 했을 정도예요. 이야, 저렇게 노래를 잘하는 분이 우리나라에 과연 나훈아 씨 외에 또 있었을까 싶을 만큼 진짜 그 노래를 잘하시는 분인데, 그만큼 능력이 뛰어나신 분이라 하더라도 자기의 능력을 마저라도 다 발휘하고 싶으신다면 이분은 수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고 목의 기운이 좋은 그런 여성분을 만나서 결혼하신다면 이분의 인생은 탄탄대로고 본인 스스로도 생각지도 못할 그런 멋진 인생을 살아가실 것이 확실합니다. 이것은 제가 사주학자로서 또 김호중 씨의 아주 열렬한 팬으로서 그리고 같은 을사일주를 가진 사람으로서 드리는 조언입니다. 조만간 빨리 이 수의 기운과 목의 기운이 좋은 여성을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긴 시간 감사합니다.